보여요. 미래, 미래, 미래.
구합시다. <laughs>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작가님 오늘 뭐 만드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미역국이랑 냉이 김밥 만들 거예요. 제가 평소에 자주 비건 도시락 쌀 때 자주 싸가는 건데요. 너무 쉽고 간단해요.
소고기 미역국과 비건 미역국 차이가 뭐예요?
그 소고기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제가 옛날에 비건을 하기 전에는 소고기에서 그 고소한 맛이 나서 소고기가 없으면 미역국이 맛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참기름을 많이 넣으면 그 고소한 맛이 똑같더라고요. 어느 정도 볶다가 마늘도 많이 넣으면 맛있어요. 무조건 많이 해서 조금 짜거나 맛이 과하다 그러면 물을 또 많이 넣고 그러다 보면은 양이 많아지고 그럼 또 맛있어져요. 저는 조금 하는 건 잘 못하는데 많은 양을 하는 거는 저는 좀 이렇게 한 술 가득 넣는 편이에요.
오,
근데 이게 정석인지 모르겠어요. 미역국 만드는 레시피를 본 적은 없지만 엄청 많이 끓이는 거예요. 왜 그 미역국은 한 하루 지나야 더 맛있는 거 아세요?
맞아요. 오늘 바로 끓여 먹어도 맛있을까요?
당연하죠. 제가 했으니까요.
오. <laughs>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는 그 리액션이 중요한 거잖아요. 보시는 분들은 맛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네.
제 리액션이요? <laughs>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
저 엄정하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어요.
<laughs>
<laughs> 네, 얘는 끓도록 놔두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와가지고 그 누런 잎이랑 다 따놓은 건데요. 겨울에도 냉이가 나거든요. 원래 봄에 먹는 제철 나물이라고들 알고 계신데 저는 겨울 냉이를 좀 더 좋아하는데 얘가 향은 봄냉이보다 좀 덜한데 더 연해요. 물을 끓기 전에 한번 국을 한번 간을 한번 볼까? 어차피 다 뭐 7분이면 끓이면 맛있을 것 같아요.
방금 눈빛이 좀. <laughs>
아니, 나쁘지 않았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 나는데 제가 쓰던 미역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미역이요?
여기 그리고 주방이 너무 좋은 게 조금 저랑 안 맞아요. <laughs> 약간 허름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주방이 너무 예뻐요. 이런 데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삶아야 돼요. 다른 나물 대비. 시금치나 이런 거는 그냥 좀 색깔 변하면 바로 건지잖아요. 근데 냉이는 뿌리가 두꺼워가지고. 근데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한 1분만 삶아도 돼요. 그럼 이제 오래 씹어야 돼가지고. 왜 안 끓어? 하지만 구원자님이 맛있게 먹어줄 거니까.
저 엄정하게 평가할 건데요.
<laughs> 구원자님인데 막 안 구원해줘.
<laughs> 네.
<laughs>
구원자는 어떻게 생각하신 거예요?
제가 그 마감이 늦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기분을 좋게 만들어서 <laughs> 좀 덜 욕먹을 수 있을까 하면서 구예원 편집자님께 편지를 쓰다가 구예원 편집자 구원자잖아요.
그런 뜻으로? <laughs>
이 정도면 충분히 기분이 좋으시겠다 해가지고.
애칭이잖아요, 애칭.
네, 그럼요. 그래서 이제는 편집자님이라는 말이 안 나와요.
저도 이게 더 익숙해요.
그쵸? 다이어트 하세요?
아니요.
아, 저런.
<laughs> 푹 끓여주시게요?
작가님 책에는 비건 얘기 어떤 거 담아주셨어요?
거기 제일 좋아하는 건 버거킹에서 비건, 완전 비건 아니지만 아무튼 마요네즈만 빼면 비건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버거를 출시를 했다가 6개월도 안 돼가지고 걔를 단종시킨 거예요. 그게 너무 속상해가지고 플랜트 와퍼를 애도하는 글을 하나 썼는데 버거킹 분들이 볼 수 있게 영어로 번역 좀 해줘서 <laughs> 김영사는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좋은데요? 책에도 도시락 싸는 얘기를 넣어주셨는데 촬영하기 전에 항상 싸시는 거 힘들진 않으세요?
네. 귀찮을 때가 있어요. 제가 금요일에 촬영을 하는데 목요일에 지방 촬영을 할 때가 있어요. 집에 오면은 1시 넘고 막 이러는데 이제 다음날 또 녹화할 때 굶을 순 없으니까 왜 비건 음식에는 삼각김밥이나 이런 것들이 없을까 원망을 많이 했는데 작년에 처음으로 비건 거실에 나왔어요. 그 비건 삼각김밥이. 작년 처음으로. 그래서 상당히 많은 비건 분들이 기뻐했습니다. 걔는 제발 단종되지 않았으면. 엄마가 그랬어요. 밥이 맛있으면 간에 뭘 넣어도 맛있다고. 근데 밥이 맛있으려면 참기름을 또 많이 넣어야 돼. 원래 다른 그 재료가 많이 들어가면 김밥이 너무 두꺼워지므로 밥을 조금 이거보다 덜 넣어도 되는데 여기는 냉이밖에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냉이를 엄청 많이 넣죠.
플레이팅도 예쁘게 하시네요.
그럼요. 계란 뿌려주면 됩니다. 끝. 구원자님 어서 오세요. 냉이 김밥이랑 미역국이에요.
네.
그러니까 엄정한 맛평가.
알겠습니다. 냄새가 너무 맛있어 보여요.
그래서 냄새가 맛있어 보인다고.
<laughs>
편집자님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오!
진짜 맛있죠?
네.
쪽을 몰아놨거든요. 이거 드세요. 거기에 냉이가 예쁘게 들어가가지고 제가 예쁜 걸로다가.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진짜.
향이 엄청 향긋해요.
10점 만점에 몇 점을?
10점.
10점이야, 진짜? 오, 구원자 역시 착한 것 같아요, 구원자님.
진짜 맛있어요.
아, 그렇게 마감을 늦었는데도 화 한 번 안 내시고. 저의 마감은 몇 점이에요?
네, 제가 마감?
10점 만점에. <laughs> 책이 예뻐요, 그죠?
책 너무 잘 나왔어요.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이 저희 엄마 맨날 헷갈리는데 초보를 구하러 온 미래인간이라고 저희 어머니는 항상 헷갈리지만 기억해주세요. 미구 초.
이 제목 어떻게 지으셨죠?
미래를 구하러 온 초보인간에는 이제 인류의 미래란 뜻은 너무 거창하고 일단 지금 초보인간으로서 실수하고 이렇게 넘어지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결국에는 미래에 있는 나에게 걸음이 될 것이다라는 이런 초보들이 모이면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나름 굉장히 고심하여 만든 제목이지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아, 그 운전면허 얘기 책으로 써달라 글로 쓰는 거 어때요도 먼저 물어보셨나?
맞아요. 인스타그램에서 작가님이 기능시험 준비하면서 첫날에 올리셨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이거 하면 좋겠다 얘기 드렸었죠.
맞아. 원장님 그 얘기를 했을 때 너무 힘들게 땄는데 뭐라도 해야겠다 이걸로.
나도 남겨야겠다.
<laughs> 뭐라도 남겨야겠다. 글 쓰는 건 어떤 위로가 되긴 했지만 여전히 운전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럼 초보 딱지는 언제 뗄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전 아직 안 뗐어요.
3년 동안?
네. 근데 그게 있어서 좀 아마 사람들이 덜 빵빵거리지 않았나. 저는 기능시험 떨어지고 너무 슬퍼서 바다를 보러 갔었어요.
대기실에 합격했는지 불합격했는지 뜨잖아요.
아, 뜨죠?
그게 너무 잔인한 거예요. 공개 처형.
저는 그래서 공감 갔던 게 왼발이랑 오른발을 각자 엑셀과 브레이크에 따로 뒀으면 좋았을 텐데 저도 그게 헷갈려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실격되면 내려야 되잖아요. 그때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제가 엑셀을 밟고 더 나간 거예요. 그래서 거의 연행되듯 내려가지고.
바닥. 저는 그래도 운전면허 부분 쓸 때가 제일 좋았어요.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해소되던데요?
다들 엄청 공감되실 것 같아요.
초보이신 분들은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세상에 그런 걸 느끼는 게 저 혼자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싶어요.
그렇죠. 근데 저는 작가님이 너무 재밌어서 진짜 즐겁게 작업했어요.
아, 맞아요. 저도요. 저도 즐거웠어요. <laughs> 저 진짜 즐거웠어요.
맞아요?
즐거웠어요.
저는 운전면허 얘기가 제일 재밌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원고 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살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면서 순서도 계속 바꾸고 했었는데 하나 요청드렸던 게 그래서 기능시험 처음으로 연습할 때 그 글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응. 아, 아, 응,
모든 개구리는 올챙이였다라는 글인데 그게 첫 글로 갔으면 했어요.
응.
그 첫 문장이 엄청 강렬하잖아요.
맞아.
나의 첫 번째 운전은 짓궂은 농담처럼 기분 나쁘게 웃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건데 이게 저는 이 책의 첫 문장으로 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작가님께 이걸 순서를 바꿔도 되는지 요청을 드렸잖아요.
아, 아. 응. 제가 그거를 되게 쿨하게 알겠다고 너무 멋있었죠.
맞아요, 맞아. <laughs> 진짜 멋있었어요.
저도 그거 하면서 오케이 알았어 하면서 너무 멋있잖아. <laughs> 사실 그때 살짝 조금 그 낮에 취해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한창 이게 마시다가 친구들 막 웃겨주고 있었단 말이에요. 막 나는 웃긴 자식이야 막 이러면서 <laughs> 고칠 수 있을 것 같다는 강렬한 확신이 왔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다음날 살짝 후회했어요. 그걸 앞에 놓고 약간 너무 막막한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썼는데 결과적으로는 저도 되게 맞아. 그게 마음에 들어요. 응.
작가님이 술 드시면 좋아좋아맨이 되신다고.
응.
근데 그 글이 자신을 믿어주는 연습인데 저는 그 글이 정말 좋았어요.
응. 아, 진짜요?
네. 작가님이 비건 강연을 처음 제안 받으셨을 때 나는 1년차 비건 쪼렙인데 과연 잘할 수 있을까 하면서 계속 고민하고 그런 글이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결국은 잘 해내셨죠. 그래서 그 다음에 쓰신 문장이 전 너무 좋았는데 한번 읽어도 될까요?
응. 아, 그럼요.
종종 할 수 없는 일과 너무 잘하고 싶은 일을 구별하지 못한다. 너무 잘하고 싶은 일 앞에선 자신을 과도하게 검열하기 때문이다. 왜 이 원고를 하면서도 어려운 순간들이 있잖아요. 내가 이걸 잘 할 수 있을까? 이럴 때마다 좀 이 문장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나는 잘 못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너무 잘하고 싶은 거구나. 그래도 진짜 용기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독자분들도 이 글을 읽으면 좀 용기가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가장 아끼는 꼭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도 절대 안 찍으시겠다고.
절대 안 찍어요.
너무 <laughs> 너무 싫고 나는 이걸 잘 할 수 없다 이렇게 했는데 딱 퍼뜩 기억난 게 이 그 원고를 보내드렸을 때 저에게 직접 드래그 이렇게까지 하면서 작가님 이 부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혹시 그래서 과도하게 잘하고 싶으셔서 지금 걱정하시는 거 아니냐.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왜? 우리 책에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운전도 있고 비건 얘기도 있지만 우리가 살면서 좀 처음 닥치는 순간들 그런 것들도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초보 시절 생각하면은 운전도 있고 지금도 있지만 그 일할 때가 제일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가장 무슨 큰 실수를 했는지 좀 궁금한 거, 편집자님이 사회초년생 때 했던 가장 큰 실수가 무엇일까?
한 가지 좀 혼자서 뜨끔하고 수습했던 일이 있는데 제가 황석영 작가님께 인용을 문의드릴 일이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직접 작가님께 메일을 드리는데 교과서에서만 뵙던 분을 이렇게 메일을 드릴 수 있다니 얼마나 떨리고 좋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정말 성심성의껏 해서 고심해서 메일을 적었는데 딱 보내고 나서 약간 기분이 싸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읽었는데 다른 작가님께 보냈던 메일을 밑에를 안 지우고 그냥 보냈던 거죠.
아, 왜? 아,
그래서 그거 보고 혼자서 이러면 너무 프로페셔널해 보이지 않잖아요.
아, 네.
<laughs> 수습하겠다고 다시 첨부 파일을 바꿔서 보내드립니다라는 구질구질한 <laughs> 멘트까지 적어서 보내드렸는데 결국 둘 다 확인을 하셨더라고요.
아, 네.
저 그게 조금 생각이 났습니다.
좌절하진 않는 실수.
아, 그래요? <laughs>
우리 그 쪼렙 수준에서 저지를 수 있는 실수는 그래 좀 수습이 좀 가능한 것 같아요.
그쵸.
선배들.
팀장님도 있고 수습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맞아. 맞아.
네.
이건 싸가실 거죠?
네, 다 먹을게요.
아, 네. 이제 시간이 다 됐대요.
생각보다 금방 끝난 것 같기도 하고, 네.
그쵸. 읽어주실 독자님들께 미리 감사하다는 인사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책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미래, 미래, 미래.
미래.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왜 주차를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전면 주차를 해놓으셨어야죠. 안전벨트. 어쨌든 미래를 구하러 온 초보인간 같이 구해요. 미래, 미래, 미래.
갑시다.